찍을게요. 얼굴 한번 해봐. 아, 공공 다시
오늘 어떤 작업이죠?
네, 오늘은 저희 박물관에서 가지고 있는 소장품의 사진 촬영 작업입니다. 어, 소장품 중에서도 매장 유구 열여섯 점에 대한 촬영을 실시할 텐데요. 내년이 이제 저희 박물관 개관 십 주년인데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소장품 해설집을 발간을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사용할 사진을 신규로 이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됐고, 살짝 기다려요. 네. 잠깐만. 좀만 더. 네, 됐어요. 이게 그림자를 적당히 살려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게 좀 그림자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림자가 좀 덜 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느낌을 보시라고.
아. 아, 그럼 작가님 손 나올 때 지금 까만 조끼 들고 있잖아요. 그거 그거 할 때 나올 수 있을까요? 까만 조끼? 네.
이거? 아, 이게, 아, 여기 나 거기가 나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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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먼저 다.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죠?
오늘 찍기로 한 열여섯 점 중에서 네 번째 매장 유구를 촬영하고 있고요. 이게 아무래도 선사시대 매장 유구다 보니까 무게도 좀 무겁고 또 크기도 크고 입체감도 커서 다들 고생 중이십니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네.
다음 거 갈게요.
이컨 선생님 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
너무 힘들어요. 아유, 대표이사님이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책상 앞에 앉아서 일하고 싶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인골이랑 같이.
심경부의 심경이 어떠신가요?
배고픕니다.
뭐라고요?
배고파요. 아, 망했다. 다시.
네, 다시.
이렇게 가까이서 유물을 볼 수 있고 직접 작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참 동료로서
가세요, 가세요. <laughs>
이렇게 유구를 찍은 건 처음인데 그 전에 인골을 하나하나씩 해체한 거를 다 조립해서 찍은 적이 있었는데 요, 요번에 전곡 박물관에서 찍으니까 새롭네요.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어떻게 공간감을 주느냐, 음영의 대비를 통해서.
네, 같은 이번 촬영 같은 경우는 도판 형식의 책을 준비하고 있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사람들이 실제 유물을 보지 않아도 사진상에서 최고화질의 사진, 그리고 저희가 원하는 방향, 그런 포커스로 찍은 사진을 사람들이 보면서 유물을 알 수 있게끔 그런 하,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새로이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벗겨놓고 보니까 너무 예쁘다.
저기 뭐가 징그럽죠?
어? 아니요, 이게 입체감이 확, 입체감이 확 살아나면서 좋다.
징그럽죠.
어,
이제 클로즈업 들어가요, 클로즈업.
마지막?
아, 아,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핸드 프린팅. 마지막이다! 네, 네, 끝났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후.
어?
끝난 줄 알았는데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지금 이걸 덮고 있던 덮개와 이런 피스 같은 것들을 재짝 찾는 것도 참 어렵네요. 네, 이제 작업이 끝이 났고요. 보셨던 것처럼 어, 열여섯 점이긴 한데 무게도 크고 무게도 무겁고 크기도 커서 여러 선생님들께서 함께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이 결과물은 어, 올해와 내년에 걸쳐서 뭐 도록이나 전시, 그리고 뭐 소장품, 그리고 복원도 같은 것들을 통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힘드네요. <laughs>
아,
우는 거 아니죠?
아, 너무 힘들었어요. 나이가 드니까 예전에 번쩍번쩍 들던 힘이 확 줄어든 것 같아요.
눈물 좀 맺고.
젊은이여, 힘을 내소서. <laughs> 화이팅! 그만 끊어줘.
직장 생활이 이럴 거라고 예상하셨었나요?
예상은 했죠. 제 월급을 예상 못했습니다.
아.